저한테도 그런 때가 있었어요. 드라이버 비거리가 이백삼십 미터까지는 가는데 그 이상을 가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 이백삼십 미터를 넘어서고자 별의별 노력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아무리 여러 가지 노력을 했는데도 이 이백삼십 미터라고 하는 벽을 넘어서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이것을 깨닫고서 이백삼십을 넘고 이백오십에 이백육십까지 굉장히 수월하게 늘어났었거든요. 그것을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레슨을 꼭 보셨으면 하는 분들은요, 나는 힘을 막 주면서 공을 치는데 거리가 안 나가는 분들, 이 공을 치려고 막 세게 치는데 거리가 안 나가는 분들, 그리고 내 스윙이 좀 급하다, 주변에서 어, 너 좀 스윙 좀 급한 것 같아 하는 분들은 오늘 레슨 꼭 보시고 비거리가 확 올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드라이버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는요, 스윙이 절대 급하면 안 돼요. 진짜 절대 급하면 안 돼요. 이 비거리 늘리기 위해서는 빠른 속도로 스윙을 하는 것도 좋지만 결국에는 정타에 맞출 줄 아는 사람이 비거리를 많이 낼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빨라도 정타에 맞추지 못하면 비거리 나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스윙은 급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스윙하면서 계속 힘을 주는데도, 세게 힘을 주는데도 거리가 안 나가는 분들은 뭐냐면요, 백스윙 top에서부터 피니쉬까지 속도가 다 똑같아서 그래요. 프로들의 스윙은 굉장히 빠르죠. 빠른데 어때요? 빠르지만 여유가 있죠. 이게 바로 급하지 않았고 백스윙 top에서부터 피니쉬까지 절대 속도가 똑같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오늘 드라이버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비밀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제가 공을 한번 쳐볼게요. 자, 지금 스윙을 보게 되면 백스윙 top에서부터 피니쉬까지 똑같은 속도로 스윙을 한 것이 아니고요. 다운스윙 시작하는 구간에서부터 허리 높이까지는 천천히 다운스윙을 했고, 그 다음에 임팩트가 지나가면서 빠른 속도로 가속을 하고 허리 높이를 지나면서 다시 감속을 했습니다. 허리 높이 위쪽으로는 다운스윙이 좀 감속을 하면서 진행을 하고 허리 밑으로 가속을 주시고요. 다시 허리를 지나면서 감속을 주는 방식으로 위에서는 느리고 밑에서 빠른 방식으로 힘을 쓰시게 되면은 빠른 속도로 클럽을 휘두르면서도 정타에 맞추실 수가 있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요. 저희가 스윙을 하면서 가장 조심해야 되는 구간은 언제냐면 바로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으로 전환을 하는 순간입니다. 왜 그러냐면 백스윙은 채가 오른쪽으로 힘을 진행하는 동작을 이제 백스윙이라고 하고, 채가 왼쪽으로 진행하는 것을 이제 다운스윙이라고 하는데, 그때 이 오른쪽으로 가려고 하는 것을 급하게 왼쪽으로 가지고 오려고 했을 때는 궤도 이탈부터 이 몸의 동작에 잘못된 움직임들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뭐 예를 들자면 백스윙이 오른쪽으로 쭉 진행을 하고 있는데 다운스윙 때 급하게 채를 왼쪽으로 가지고 오려고 하다 보면 오른쪽 어깨랑 오른쪽 팔의 힘이 많이 써지면서 엎어치는 동작이 나와서 네, 궤도가 이탈이 될 수도 있고요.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아직 채는 왼쪽으로 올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하체가 빠른 속도로 왼쪽으로 회전을 하면서 왼쪽 어깨가 들리고 채는 뒤로 처지는, 쉽게 말해서 궤도가 이탈되는 거죠. 원래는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 주는 게 좋은 궤도인데 여기서 채는 아직 내려올 준비도 안 됐는데 하체가 가려고 하다 보니까 네, 순간적인 궤도가 이탈이 생기는 거죠. 바로 이런 문제들이 다 뭐냐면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으로 전환하려고 하는 순간에 주의하지 않았기 때문인 거예요. 그럼 주의한다라는 건 뭐냐면요, 느리게 내려오는 것이 주의를 하는 겁니다. 급하게 또는 빠르게 내려오는 것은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자, 그러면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허리 높이 전까지는 감속을 하면서 내려온다고 쳐볼게요. 그러면은 백스윙 top으로 올라갔던 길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으면서 다운스윙이 시작될 수가 있어요. 백스윙 top으로 올라가서 여유를 주고 다운스윙을 천천히 감속하면서 내려오게 되면 올라간 길을 크게 벗어나지 않으면서 다운스윙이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전환할 때는 느리게, 느리게, 느리게. 허리 높이 밑으로 내려왔을 때부터는 이제 빠른 속도로 클럽을 이제 지나갈 수 있게끔 휘둘러 줘야 되는데, 첫 번째는 이중진자 원리입니다. 이중진자 원리는 자, 제 손목을 기준으로 이렇게 꺾이는 동작이 생기잖아요. 이런 식으로 관절이 생기게 되면은 클럽 헤드의 속도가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걸 만약에 손목을 고정시키게 되면은 훨씬 움직임이 둔해지고 속도가 느려집니다. 이 이중진자의 원리를 이제 힘을 쓰려고 했을 때 이 왼손의 역할은 결국에 손목의 힘이 좀 빠지는 것이 왼손의 역할이에요. 그러면 이걸 더 빠른 가속을 만들어주는 것은 바로 이 오른손이에요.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다운스윙을 진행해서 이제 허리 높이까지 왔어요. 제가 바라보고 있는 정면을 기준으로 봤을 때 앞, 뒤라고 하면요, 오른팔은 왼팔보다 뒤에 있는 상황이에요. 오른손은 이 뒤에 있는 클럽 헤드가 앞쪽 공 쪽으로 힘을 쓸 수 있게끔 뒤에 꺾여져 있는 이 오른손목의 힌지를 앞쪽으로 풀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때 이걸 풀어주는 타이밍이 너무 잘못돼서 이런 식으로 손목을 풀어주시면 안 되고요. 내 왼손의 위치가 배꼽에 위치했을 때 내 오른손 등이 다 펴질 수 있게끔 오른손 힌지의 방향을 풀어주면서 타이밍을 맞춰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공 쪽으로 빠른 속도로 클럽 헤드가 향할 수 있게끔 오른손의 힘이 도움을 주고, 그 다음에 임팩트 이후 팔로우 스루 때는 오른손이 그리고 또 오른팔이 왼팔보다 앞쪽에 위치를 할 수가 있어요. 자, 백스윙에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오른손등에 꺾여져 있는 힌지각을 공을 향해서 펴주는데 내 손의 위치가 배꼽에 왔을 때 오른손 등이 다 펴질 수 있게끔 해주셔야 됩니다. 이걸 핀다고 해서 이렇게 피시거나 너무 늦게 피시게 되면 공의 힘을 전달할 수가 없어요. 내 오른손 등이 다 펴지는 순간은 내 손의 위치가 배꼽에 위치했을 때 다 펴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완벽한 릴리즈를 만들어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클럽 헤드가 다운스윙 때는 헤드의 위치가 뒤에 있었는데 뒤에 있는 헤드가 공 쪽으로 향하면서 최적의 원을 그리면서 빠른 가속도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힘을 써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왼손은 이 클럽 헤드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끔 손목에 힘이 빠지면서 막힘없는 네, 상황을 만들어 줄 수가 있고, 오른손은 그 막힘없는 상황을 빠른 속도로 뚫고 나갈 수 있도록 힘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오른손에 힘을 쓰실 때 보면은 여기까지 이렇게 힘을 쓰고 나서 이렇게 또 힘을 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오른손을 너무 계속 힘을 쓰시는 거예요. 이 오른손을 쓸 때는요, 약간 이런 식으로 끊어서 힘을 쓰는 느낌이 있어야 하는데 이거를 끝까지 힘을 이런 식으로 말아서 힘을 쓰는 거죠. 이렇게 힘을 쓰시면 안 됩니다. 오른손 같은 경우는 탁, 탁, 내 손 등이 다 펴졌으면 그 다음부터는 더 힘을 많이 쓰려고 하실 필요가 없어요. 딱 여기까지 힘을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 다음은 클럽 헤드가 튕겨 나가면서 같이 돌아갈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정리를 한번 해볼 텐데요. 자, 첫 번째는 중요한 것이 뭐냐면 허리를 기준으로 봤을 때 허리보다 위에 있을 때는 느린 속도로 스윙이 진행을 하는 거고요. 허리 밑으로 왔을 때는 빠른 속도, 그리고 다시 허리를 지났을 때는 또 좀 느린 속도로, 느리게 빠르게 느리게 느리게 빠르게 느리게. 그래서 다운스윙 전환하는 순간에는 오른쪽으로 진행하려고 하는 힘과 왼쪽으로 진행하려고 하는 힘이 만난 순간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느린 속도로 궤도가 크게 이탈이 없게끔 조심해주고, 공을 어쨌든 강하게 가격해야 하는 허리보다 낮은 순간에서 왼손 같은 경우는 이중진자 원리로 이렇게 관절의 움직임이 있을 수 있게끔 왼손에 힘이 빠지고, 그것에 도움을 주는 것은 오른손이 딱 여기까지 힘을 쓰는 겁니다. 힌지의 각을 풀어주면서, 힌지각을 풀어주면서 어디까지? 내 배꼽 위치까지만 딱 힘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클럽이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느리게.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예전에 이백삼십 미터라고 하는 벽을 뛰어넘는 노하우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이 스윙은요, 항상 속도에 강약이 있어야지, 그 리듬이 있어야지 여러분들께서 정타에 맞추면서 힘을 거기다가 집중시키실 수가 있어요. 오늘 레슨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레슨 영상으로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